주격관대와 비동사는 생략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는 오형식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돼도 목적격 보어인 형용사가 남아 있습니다. 이걸 능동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Many 다음에 복수고요. 주격관대 다음에 역시 복수동사. 이거는 분사로 purchasing 해도 되죠. 여긴 주격관대와 had 피피니까 분사로 바꾸진 못하고 구매한 게 먼저죠. 질문 받은 것보다. 그 대과거. 일단 were asked는 질문을 받은 거죠. 그 사형식으로 쓸 수 있어서 뒤에 직접 목적어 남아 있습니다. 의주동으로 남아있죠. 얘는 서술형 가능하고 어, 여기가 was, 뒤에도 was 대동사, 여기다 did라고 쓰면 틀리겠죠. 이 that은 접속사로서 생략 가능하고요. 뒤에가 완전합니다. 주어 음, 자동사로 처리된 거죠. engage in. 얘는 what으로 바꾸면 틀리고 in order to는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고 so as to로 바꿔도 되고 그냥 in order 이 정도를 생략해도 됩니다. 그냥 to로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It states that도 생략 가능합니다. 접속사 that what으로 바꾸면 틀리죠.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전. 여기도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주어, 동사, 목적어 <clears throat> 완전하죠. 셀 수 없는 것들이라 much고요. So 때문에 so that. <coughs> 죄송합니다. So 때문에 that을 썼죠. what을 쓰면 안 되고 얘는 그냥 to동사로 처리해도 똑같을 것 같아요. 음, so much 다 so가 있으니까 to로 바꾸기보단 그냥 어, enough가 없기 때문에 so that으로 처리합시다. So that they can give it away. It이라는 대명사는 give away 사이에 있어야 되죠. 뒤에 있으면 틀리죠. give away it 하면 틀립니다. 자, 어법 및 서술형 가능하고요. 내용 한번 볼게요. 제품이 있는데 친환경이라 고려되는 제품은 일반적으로 선호되죠. 소비자들한테. 그러나 많은 사람들, 이러한 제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신경 쓰진 않아요. 환경에 대해서. 연구에서 봤더니, 조사를 해봤대. 사람들, 하이브리드 카를 구매했던 사람들한테 이 사람들은 질문을 받았대요. 왜 그들이 그 자동차를 선택했는지. 그거 지구에 좋잖아요. 라는 게 첫 번째 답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게 메시지를 보내요. 나에 관한. 이 첫 번째 답이었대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준다는 얘기지. 하이브리드 카를 탐으로써. 이것은 보여주죠. 얘도 삽입으로 좋다. 사람들이 때때로 사회적으로 책임감 있는 행동에 참여합니다. 올리기 위해서 그들의 위치를 사회에서. 나는 환경을 보호하는 사람인 거야 라는 메시지를 주려고 하는 거지. 이런 값비싼 신호를 보내는 이론은요, 이것을 설명할 수 있죠. 그 이론이 진술하기로 사람들은 종종 보여준대요. 그들의 높은 지위를 관대한 행동을 통해서. 이러한 행동은 보여주는데 그들이 너무나 많은 시간, 돈, 에너지가 있다. 그들이 쓸 수 있는 어떠한 문제 없이. 이거 so that이 아니네.
그냥 얘를 수습, 어, 잠깐만. That they can give it away. 뒤가 완전한데? 아, so that이네요. So that. 너무나 많이 있어서 그래서 쓸 수 있다고 문제없이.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크게 한번 다시 내용을 볼게. 친환경으로 고려되는 제품은 소비자들이 좋아하잖아. 근데 사실 환경에 신경 써서 그러는 거 아니야. 연구해봤더니 그거 지구에 좋잖아요. 환경에 좋잖아요. 가 아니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거든. 사람들은 때때로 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행동에 참여하는 건 자신의 지위를 높이려고 하는 거야. 자, 이 값비싼 신호 이론이 이걸 설명해 주는데 사람들은 높은 지위를 관대한 행동을 통해 보여주려고 그래. 시간, 돈, 에너지가 많아서 그래서 그거 쓸 수 있다고 문제없이. 그래서 친환경 그 제품, 이런 하이브리드 car 같은 거를 사는 실제 이유, 그게 주제죠. 대의 파악 다 좋고요. 순서 삽입도 가능합니다. 요놈. 음, 대의 파악이라는 건 요지 주장, 주제 제목, 함의 추론, 어휘 추론, 빈칸 추론, 요약문 모두를 다 말하는 거예요. 음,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